사회연대은행 예비창업자, 초기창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PSST 사업계획서의 이해와 작성을 강의하게 될 링크드코리아 김기홍 대표라고 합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창업교육 컨설팅 회사인 링크드코리아를 운영하고 있고요. 현재 중앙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학생들에게 창업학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기부 등록 엑셀러레이터의 투자심사역으로 창업기업을 발굴하고 투자 및 지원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정부 지원 사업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PSST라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셔서 지원하셔야 되는데요. 그럼 그 PSST 사업계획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그리고 창업사업계획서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업사업계획서란 무엇인가? 창업에 앞서서 사업계획을 정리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업에 앞서서 여러 가지 계획을 수립하실 텐데요. 그 수립을 머릿속에서만 하고 계신다면 정리가 잘 안 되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페이퍼 형태로 여러분들 계획을 하나하나 정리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도구입니다. 네, 미리 준비를 한 사람만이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창업에 준비하는 단계에서 여러 가지 분야에 골고루 여러분들이 시장 조사 내지는 아이디어 고도화 내지는 비즈니스 모델 등을 준비하시면서 이 사업을 준비하신다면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훨씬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불확실성을 사전에 최소화할 수 있는 장치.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돌발 상황이라든지 불확실성 요인들이 많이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런 돌발 상황 또 불확실성에 대해서 사전에 어떻게 준비하고 대비할 것인지를 사업계획서에서 잘 정리해 놓는다면 나중에 그런 위험 상황에서 쉽게 해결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번째는 정부 지원 사업 및 투자 등 자본 조달을 위한 자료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부 지원 사업과 투자 유치에는 보다 기본적으로 사업 계획서가 필요합니다. 이런 사업 계획서 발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필요한 자금을 조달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업 후 사업 운영의 지침입니다. 창업 후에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놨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우왕좌왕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작성하셨던 사업계획서를 보시면서 아, 어떻게 어떻게 해나가야겠다, 이런 것들을 지침으로 삼아서 진행하신다면은 한결 수월하게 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창업 사업 계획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 사업 계획서를 항목별로 작성하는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고문의 사업계획서 양식에 어떻게 어떤 내용을 넣어라 라고 이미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항목을 하나하나 제가 어떻게 작성하는 법을 알려드린다는 것보다는 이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잘 작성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가 이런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SST 사업계획서 작성 전 체크포인트입니다. 이 부분은 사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사항이어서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작성 팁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아이템은 고객의 문제점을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하고 있는가? 이것은 바로 아까 얘기했던 독창성이죠. 창업 아이템을 설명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는가? 네, 사업계획서에서는 양식에 이미지를 넣는 칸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이미지가 없다면 그 칸을 채울 수가 없겠죠. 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고 설득력 있는 수익 모델을 보유했는가? 네, 특히 온라인 기반 지식 서비스에서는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제품이 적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 모델 도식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 비즈니스 모델 안에 포함된 수익 모델이 평가자나 투자자들에게 아, 충분히 가능하겠다, 수익 모델로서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그런 설득력 있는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경쟁업체와 경쟁 제품에 대한 분석을 하였고 다수의 경쟁 우위 요소를 가지고 있는가? 네, 이것 역시 독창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 제품이 계속 좋다고 하는 것보다 경쟁 제품이나 경쟁 서비스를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우리가 그 서비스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셔야 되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창업에 필요한 소요자금을 산정해 보았고 그에 따른 조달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 네, 아까 얘기했던 그 연계성 부분이죠. 네, 이런 부분도 미리 한번 계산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목표 시장을 인지하고 있고 시장 규모를 객관적 자료로 증명할 수 있는가? 네, 아까 얘기했던 낙관성 부분이죠. 우리가 타겟 시장, 초기 창업, 예비 창업자분들이 가장 자주 하시는 실수가 이 목표 시장을 굉장히 넓게 잡는다는 겁니다. 근데 스타트업이 20, 30대 여성을 타겟으로 한다? 그럼 그 정도의 20, 30대 여성들에게 우리 아이템을 홍보할 만큼 마케팅 비용이 있는가를 먼저 확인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이 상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타겟 시장을 좁혀서 그것을 목표 시장으로 인지하고 그 규모를 객관적으로 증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내 시장 진입을 위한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이 있는가? 네, 대부분의 예비 창업자분들은 마케팅 하면은 인플루언서 마케팅, SNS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 이런 누구나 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쓰시는데요. 그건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이 아니고 여러분들은 그 마케팅을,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더라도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인플루언서, 누구를 어떻게 활용해서 하겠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까지 설명하시면서 뭔가 구체적인 방법론 내지는 남들이 따라할 수 없는 차별화된 방법론, 이런 것들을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창업자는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역량과 네트워크 보이는가? 이것은 바로 팀 구성 부분이죠. 네, 그래서 본인이 지금 역량과 네트워크가 좀 부족하다 생각하시면은 실제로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하기 전까지 이런 역량을 더 강화시키시고 네트워크를 더 확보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다시피 이런 예비 창업 패키지의 사업 계획서 구성 요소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구성 요소는 전체적인 큰 틀은 바뀌지 않지만 세부 항목들은 매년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Problem, Solution, Scale Up, Team 이렇게 해서 영어 이니셜을 따서 우리가 흔히 PSST 사업계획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본문인 PSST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기 전에 그 앞에 기업의 일반 현황, 창업 아이템 개요 요약 부분을 먼저 작성하게 됩니다. 이 사업계획서 양식은 매년 주관기관에서 사업계획서 양식이 공고문 형태로 내려오기 때문에 그 공고문 형태로 그 공고문을 다운로드 받아서 작성하시면 되는데 1번, 2번, 3번, 4번의 각 항목별로 이런 것들을 작성해 주세요라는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설명을 보시고 그 설명대로 작성하시면 훨씬 수월하겠죠. 근데 그 안에 여러 가지 표들, 또 목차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절대 변경하시지 말고 그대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또 대표자나 팀원의 성명, 같이 인적사항을, 대표자의, 지원자의 인적사항을 알 수 있는 부분은 전부 다 마스킹을 하도록 해서 심사위원들이 이 지원자가 누군지 알아볼 수 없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살펴보면 문제인식, problem은 창업 아이템의 개발 동기와 개발 추진 경과를 얘기합니다. 예비 창업 단계에서도 개발 추진 경과 이력을 얘기한다는 것은 아예 준비가 없는 아이디어 상태에서는 지원하기 어렵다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내가 어디까지 지금 준비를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혁신 창업 스쿨과 같은 프로그램에서 어느 정도 사업의 개발에 추진했던 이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실현 가능성은 창업 아이템의 개발 방안 또 진행 준비 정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금을 받으면 어떻게 완성을 할 것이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지금 어디까지 준비를 했다 라는 부분을 얘기하시면 되고, 또 아까 사업계획서의 기본 원칙 중에 하나인 독창성 부분이죠. 이 차별화 방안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창업 아이템의 사업화 방안, 추진 일정, 자금 소요 및 조달 계획을 작성하시는데요. 사업화 방안은 결국 이 만들어진 것을 어떻게 판매를 하겠느냐라는 마케팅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 마케팅 전략 안에는 경쟁 업체와의 비교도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마지막으로 대표자 현황 및 보유 역량, 또 팀 현황 및 보유 역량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본문은 목차 및 증빙서류 제외 9페이지 내외로 작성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매년 조금씩 숫자가 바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저 페이지 수를 꼭 확인하셔서 그 페이지 내외, 뭐 한두 장 정도는 괜찮지만 너무 많이 작성하시거나 너무 적게 작성하시면 페널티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초기 창업 패키지입니다. 목차와 증빙서류 제외 15페이지 내외로 작성하라고 하여 예비 창업 패키지보다 더 많은 양을 작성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와 초기 창업 패키지의 사업 계획서의 차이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점을 제가 저렇게 빨간 글씨로 보여드렸는데요. 결국은 초기 창업 패키지는 개선 동기, 개선 목적, 고객 요구사항 분석, 개선 방안, 고객 요구사항 대응 방안과 같이 기존에 내가 사업을 해봤는데 이 사업을 하면서 고객들이 어떠한 추가적인 요구사항이 있어서 내가 이것을 캐치했고 난 그것을 어떻게 개선하겠다라는 내용이 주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비 창업자들은 아직 제품이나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팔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고객들의 실질적인 니즈를 파악하기 어려웠다면 이 초기 창업 패키지에 지원하는 초기 창업 기업들은 우리의 제품과 서비스를 이미 시장에 런칭을 했고 그 론칭한 것에 대한 시장의 반응을 캐치했다. 우리가 린 스타트업에서 얘기하는 pivoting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의 니즈를 받아들여서 좀 더 완벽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겠다. 그를 위해 자금이 필요하니 그 자금을 지원해달라 라는 그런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하신 분들은 우선 중요한 것은 우선 매출 실적이 어느 정도 있으시고 매출 실적뿐만 아니고 매출을 진행하시면서 고객들의 반응에 대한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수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수집된 피드백에서 결과를 도출하고 그 결과를 근거로 우리가 어떻게 개선하겠다라는 기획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